요즘 대선 국면에 거북섬과 웨이브파크가 핫 이슈죠? 여기 망해버린 책임이 누구한테 있냐고 난리인데 그 이웃에는 아예 숨이 끊어진 동네도 있습니다. 칠천실 생숙 지옥 반달섬 얘기입니다.
우리는 사실 여기 오래 있었으니까 이 부동산들 다 알거든. 떴다방 같이 그런 사람들 말고 공장 매매, 임대 이런 사람들 공장 임대할 거 있어요? 라고 물어보는데 그럴 때 물어본 적이 있거든. 아유, 하지 말라고. <laughs> 그러니까 아는 사람은 다 아는 거야.
용적률 팔백 퍼센트짜리 마천루 생숙들이 줄줄이 준공한 지 오래인데요. 여전히 멸망한 세상 마냥 을씨년스럽죠. 그도 그럴 게 콘텐츠가 없습니다. 거북섬은 웨이브파크라도 있죠. 진짜 여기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개발 초기 요트마리나 계획은 물거품이 됐고요. 남은 건 시화호 조망이랑 잡초 가득한 공원뿐입니다.
아, 애시당초 그렇게 꾸며진 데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은 이쪽으로 놀러 오고 구경하러 온 사람들 되게 신기하게 쳐다보지. 뭐하러 오나.
오피스텔로 용도 변경해서 집으로 쓰는 것도 별로입니다. 학교도 없고 마트도 없고 서해선 원시역은 사 킬로미터가 넘습니다. 있는 거라곤 시화 반월공단 일자리뿐인데 거기서는 일자리도 나오지만 공장 매연이 더 많이 나옵니다.
이런 공장도 있어. 폐박스 같은 거를 물하고 화학약품 같은 걸 넣어서 겁나 끓여. 죽처럼 만든 다음에 표백을 해가지고 재생지를 만드는 공장도 있단 말이야. 근데 그게 화공약품에다가 끓이는 거기 때문에 냄새가 엄청 올라와.
진짜 노답이네요. 반달섬은 쳐다도 보지 마세요.